깨워 나오신 우리 모두에게 도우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과 그 은혜가 풍성히 넘쳐나는 복된 하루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도 바울은 지금 예루살렘 교회를 향해서 바쁘게 옮겨가는 그 걸음이 나타나지고 있습니다. 지금 오순절이 이르기 전에 사도 바울은 지금 빨리 예루살렘에 당도하기 위해서 그의 모든 잡다한 일들은, 일들은 다 제쳐두고 오직 그 일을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달려나가고 있죠. 그렇게 가는 여정 가운데서 사실 들릴 수 있는 에베소였지만은 그 에베소에 들리지 않고 지금 밀레도에서 거처하면서 에베소 장로들을 청해서 그들과 함께 교제를 나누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도에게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마가, 마게, 마게도냐와 아가야 지방에서 그 교회들이 지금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준비해둔 이 연보를 빨리 전달해 주길 원했던 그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죠. 어, 이 아가야와 또 마게도냐에서 준비한 이 연보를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해 줌을 통하여서 교회의 하나됨을 이루기 원했던 것이 지금 사도 바울의 마음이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사실 이 에베소라는 이 교회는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교회였고 또 애정을 가지고 사역했던 곳이었기 때문에 지역을 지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밀레도 지방에 있으면서 에베소 장로들을 청해서 교제를 나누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지금 에베소 장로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자신이 어떻게 이 에베소에서 사역을 했고 또 에베소 장로들에게 남겨진 그들에게 어떠한 마음으로 이 교회를 섬기고 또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 교제를 통해서 전달해주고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에베소에서 오직 이 복음을 위해서 자신이 사역했고 또 남겨진 에베소 장로들도 또한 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을 위한 삶을 살아가길 권면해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쩌면 이 사도 바울의 부탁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될 수 있는 부탁인 것입니다. 먼저 사도 바울은 자신이 에베소에서 어떻게 무엇을 위해서 일했는지에 대해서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어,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한마디로 요약하면은 이십일 절 마지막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증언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믿음에 유익한 것이라면 꺼리지 않고 모든 것을 증언하고 또 그 일들을 행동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입장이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에게 가장 중요한 건 교회의 유익이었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함인 것이 가장 중요했던 것이죠. 그에게 모든 가치와 또 판단 기준은 오직 교회의 유익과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한 것이 그의 중심으로 잡혀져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삶이 가능했던 것은 그에게 가장 중요한 가치가 무엇이냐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였고 그에게 가장 중요한 보물은 그리스도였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전하고 가르치고 나타내는 것에 대해서 전력을 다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또는 그가 환난을 당하거나 핍박을 당하거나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그리스도를 전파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도의 삶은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행하는 삶이었습니다. 그의 모든 이 사역의 면면들을 보면은 믿음의 열매들이 가득 채워져 있었고 또 믿음의 능력이 나타나서 어떠한 환경에도 또 어떠한 상황에 놓였다 할지라도 믿음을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께 붙들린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사도의 이 믿음, 그가 가지고 있었던 그 믿음과 우리가 믿고 있는 믿음은 동일한 믿음입니다. 믿으시나요? 이 동일한 믿음이 있다면 우리 또한 이 사도 바울이 나타냈던 또 초대교회 성도들이 나타냈던 이 믿음의 역사가 반드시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런 동일한 믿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우리 삶의 여정을 보다 보면은 이러한 믿음의 역사가 없던가 아니면 이런 믿음에 대해서 부러워하고 있는 모습만 보이고 있진 않습니까? 우리가 이러한 믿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혹 사도와, 사도와 같이 환난과 핍박과 역경의 순간이 나타나지게 된다면은 우리는 예수께 붙들린 삶이 아니라 환경에 붙들린 삶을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환경에 의해서 또 상황에 의해서 믿음을 저버리거나 타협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 너무나도 익숙해져 버린 것은 아닌가라는 염려가 되어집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어, 사도들은 어떤 특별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환경을 뛰어넘는 믿음의 역사를 경험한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그 믿음과 우리의 믿음은 동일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바울이 의지력이 강하고 또 결단력이 있어서 이러한 일들을 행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그래서 우리가 의지력도 약하고 결단력도 약해서 이런 믿음의 역사를 경험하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중요한 건 믿음은 우리에게 있는 의지력이나 결단력에 의해서 나타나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은 아, 우리가 바울처럼 살지 못해서 참 부끄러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내 자신에 대해서 부끄러워하고 아, 바울처럼 살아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은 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중요한 건 우리가 기억하고 또 우리가 돌이켜봐야 될 것은 바울이 지금 이러한 믿음의 역사를 어떻게 감당해내고 있고 이런 믿음의 그 역사들이 그의 삶 가운데 어떻게 일어나졌는지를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의 중심에 늘 예수 그리스도를 품으며 나아가고 있었던 것이죠. 그의 최고의 가치를 예수 그리스도께 두다 보니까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이러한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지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환경을 뛰어넘을 수 있었던 것이고 그의 상황을 뛰어넘어서 오직 예수께 붙들린 삶을 살아낼 수 있었던 것이죠. 그가 가지고 있었던, 그가 지금 품고 있었던 그 중심에 가장 최고의 가치를 두고 있었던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동일한 이 믿음의 역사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반성과 뉘우치는 것, 잘 생각하는 것에서 그쳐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중심의 내용이 바뀌지 않는다면은 우리는 이러한 동일한 믿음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믿음의 역사를 경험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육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중심에, 우리 중심의 보물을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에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믿음의 역사를 경험할 수도 있고, 우리 중심에 혹 다른 보물이 숨겨져 있다면은 믿음의 역사를 전혀 경험하지 못하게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 중심이 지금 무엇으로 가득 채워져 있는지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됩니다. 혹 지금 이러한 말씀을 듣는다 할지라도 아, 그렇지라고 생각에만 머물러 있다면은 우리는 절대로 이 믿음의 역사를 경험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지금 바울이 어디를 향해서 달려나가고 있나요? 바울은 예루, 예루살렘을 향해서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예루살렘에서 만나게 될 일에 대해서 이렇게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볼까요? 함께 보겠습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아멘. 지금 예루살렘으로 기-, 가는 길 가운데 어떤 일을 당하는지 나는 알지 못한다. 그런데 성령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해 줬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나요? 각성에서 결박과 환난이 그에게 기다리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걸어가는 그 걸음 가운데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다고 하면은 좋으시나요? 여기에 아멘 하고 달려나가시겠습니까? 지금 아무도 아멘을 안 하는 거 보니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인간이 우리가 원하는 것은 너희 앞에 너희가 걸어가는 그 길 가운데, 너희가 믿음으로 걸어가는 그 길 가운데 형통하고 잘 되어지고 정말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모든 복들을 누리게 될 거야 라고 한다면 아멘, 우리가 믿음으로 걸어가겠습니다 라고 담대히 나아가겠지만은, 그러나 지금 사도 바울이 믿음으로써 그의 연보를 가지고 나아가, 나아가는 그 걸음 가운데 너에겐 결박과 환난이 있을 거야 라고 한다면은 어느 누구도 아멘하고 쉽게 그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려고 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바울은 지금 그는 담대히 나아갑니다. 우리 이십사 절 말씀도 같이 함께 볼까요? 함께 봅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지금 결박과 환난이 기다린다 하지만은 그러나 그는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믿음의 걸음을 주저없이 걸어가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가 이렇게 이 믿음의 걸음을 걸어갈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인가요? 바로 예수께 받은 사명, 바로 예수가 가장 귀한 것으로 여기고 있었기 때문에 이 걸음을 담대히 옮겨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가장 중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던 것이죠. 이 세상의 율법도 가문도 어떤 조건도 부귀영화도 그를 구원해 줄 수 없었고 또 그에게 가장 영광을 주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 있는 어떤 것도 그에게 가치로 다가오지 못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는 모든 것들을 다 배설물로 여겼습니다. 자신이 당하게 될 결박이나 환난이나 배척과 핍박도 동일하게 배설물로 여겼던 것이죠. 그래서 바울에게는 자신의 생명보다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귀한 분으로 여겼던 것이고 예수님을 최고의 가치로 두며 살아갔기 때문에 이 믿음의 걸음을 담대히 걸어 나아갈 수 있게 됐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신앙생활 해나가면서 생각에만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내 속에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면서 살아가야 이 믿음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귀한 분으로 모시고 살아가고 내 삶의 최고의 가치로 여기며 살아갈 때 우리에게도 초대교회 그 성도들과 사도들에게 나타났던, 그들에게 보여졌던 그 믿음의 흔적들이 하나하나 드러나지게 될 것입니다. 믿음은 오직 내 안에 살아서 역사하고 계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나타나지게 되고, 그 내 안에 중심되어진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믿음의 역사들이 하나하나 증거되어져 나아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더불어 산다면은 필연적으로 예수님으로부터 영향을 받게 될 것이고, 예수님을 말하고 예수님을 증거하면서 예수님의 사역이 믿음을 통하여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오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이 예수님을 중심으로 둔 그 삶을 통하여서 이 믿음의 역사가 풍성히 나타나지는 그런 복된 삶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우리 마음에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 보물은 무엇입니까? 내 마음에 무엇으로 지금 가득 채워져 있습니까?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셔드리고 우리의 중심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 내어드림을 통하여서 이 예수님의 중심을 두는 그 삶을 통하여서 믿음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